아니면은 기띠 선봉 오든가 해야 되는데. 에, 상대방 아스라님 파티 에, 무장조 바치래곤 오롱털, 오늘 오롱털 두 번째. 예, 그리고 타타륜의, 야, 우라오스. 이거 지금 완벽한 인텔리각 아니냐 얘들아? 인, 인각 아니냐? 인각? 인각 날카롭게 떴어 지금. 완전 인각이야. 네네네네. 아, 인텔리레온 낼게요. 대놓고 나인테일 인텔리레온 내자. 이게 불카모스 내면 무장조세 스텔슬럭도 있고 우라오스도 있고, 우라오스 맞죠? 이 또 있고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내고 나머지 한 마리 불비달마를 낼까? 어. 우라오스 개사기. 우라오스 지금 일 등이야. 무슨 파치래곤이 일 등이긴 파치래곤이 일 등입니까? 그 연격 일격 합쳐서 계산해야죠. 우라오스 일 등이에요 지금. 두 개 합치면은 압도적 일 등이지. 어. 우라오스가 그 연격이랑 일격이랑 나눠져 있으니까 지금 사 등 이런 거지. 두 개 합치면 걔 무조건 일 등입니다. 압도적으로. 어... 네네네. 아, 이럴 때 꼭 눈보라가 그리워. 포켓몬 티어 랭크요. 포켓몬 홈 설치하시면 돼요. 네네. 이러면은, 이러면은 일단 오로라 베일부터 깔게요. 상대방이 암석봉인 칠 수 있으니까. 네, 오로라 베일 깔아주고, 암봉인지 수락인지 몰라서 눈보라 있으면 눈보라부터 치는 대로 한 방이니까 눈보라는. 근데 프리즈들은 어차피 한 방 아니고 수락, 수락. 네. 저 뭐야? 먹다 남은, 먹다 남은, 먹다 남은 음식. 이게 뭐라는 거야 저거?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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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야, 에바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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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에이치디 먹다 남은 음식 무장조 뭐냐 얘들아? 에이치디 무, 뭐, 먹다 남은 음식 무장조요? 어, 이거 부담되는데 이러면. 음, 아, 되게 부담되는데. 저 친구 뭐 할지 모르니까 한 번 더 일단 프리즈를 해보자. 그, 그 날개쉬기 타이밍에 빼야 돼. 날려버리기만 없으면 좋은데. 날려버리기만 없으면은 편한데. 절대공도 하면 안 되죠. 브레이브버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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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 교체. 여기서 교체, 여기서. 음. 아, 절대영도 몽골참이에요. 우리 지금 알람 지금 뜸. 트위치 알람 지금이야 떠서 다행이다, 야. 근데 알람도 안 떴는데 온 놈들은, 니들은 <laughs> 방송을 이 새끼 포켓몬 언제 하나 이렇게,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 들어온 거 아니야, 저거. 예, 예.
날개치기. 예, 예. 여기서 이제 저 친구가 날려버리기를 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굉장히 관건이, 날려버리기 있으면 너무 불리하겠다 이거는. 에반데 진짜로. 에이치디 에바야. 오늘 이렇게 에바야 다들. 약간 이상한 거 써. 아, 다른 방송 보고 이제 다행이네. 넌 착하다 야. 아, 저번에 이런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아, 내가 저번에 그 트위치 방송을 하는데 알까기 방송이라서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새끼들이 갑자기 트위치에 그냥 백 명 정도가 는 거야. 확 는 거야. 확 늘어서 내가 뭐냐 왜 왔냐 했더니 애들이 형 다른 것은 트위치 방송 다 터졌어 이런 거예요. 다른 데는 다 터졌는데 내 방송만 안 터진 거야. 이해는 안 되지만. 네. 그래서 다른 거 볼 거 없다고 왔어요. 내가 어이가 없어. 내가 두 번째냐 그러니까 어떻게 포켓몬 방송이 첫 번째일 수 있겠냐면서 뭐라고 하더라고요. 할 말이 없었습니다. 할 말이 없더라고. 아, 다이맥스 하네. 아, 근데 얼마 안 달아, 얼마 안 달아. 어. 다이월 하면 완전 개이득. 다이월에 다이월. 아, 무장조는 이거지 별로지 않냐. 못 쓴 것 같아. 샬티면은 막 쇄도 골라서 죽을 것 같아. 아, 다 브레이버드 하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좀 껄끄럽긴 합니다만. 네. 다이제트 해도 내가 더 빠를 수도 있고. 많이 달지 않아. 아, 많이 다네. 인텔리레오나 어떡할라 그래. 인텔리레오나 너 대체 대체 딜 왜 그래 딜. 그러면 안 돼. 그러면은 이 세상 살기 힘들어 너. 어... 다이제트 해야겠죠. 네. 제트 아니 닌 다이제트 해야 돼. 다이맥스 하고. 네. 우라우스가 많이 부담스럽게 됐네. 우라우스가 일격이길 바랄 수밖에, 연격이길 바랄 수밖에 없어요. 다이제트 한 다음에 그리고 다이월하고 거다이 저격 혹은 다이아이스 날리고, 음, 뭐 그리고 그 다음에 풀어가야죠. 일단은 다이제트. 상대가 월 칠 수도, 그럼 상대가 월 두 번 이렇게 새끼입니다. 그러면 안 되죠. 아, 내가 더 빠르죠. 근데 빠른 게 의미가 없는 게 이번 거다이 저격에 안 죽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옹골참이고요. 그래서 내가 다이제트 한 거고. 급수에 맞았다. 확정급수. 나인테일이 그런 포켓몬이야. 개노다 포켓몬들 기 살려주는 포켓몬이에요, 여러분들. 나인테일이. 예. <laughs> 나인테일이 개노다 포켓몬들 기 살려주는 포켓몬입니다. 거대 태계이잖아요. 어차피 안 죽어요, 근데 방금 그거에. 절대 안 죽어. 음... 다이월.
거다이적인 옹골참 무시해요. 근데 안, 절대 안 죽어요. 급수 맞아도 긴가민가, 급수 맞는 거니까. 급수 맞아도 죽으니까. 아이스 치고 싶다. 아, 아이스 칠까? 아, 아이스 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스 쳐서 잡고 아이스도 죽으니까. 그래야 이제 눈보라가 필중이니까요. 여기서 혹시 멍청하게 뭐 나와? 타타리온? 와, 야, 이러 너, 너, 너! 너 이 새끼 너! 너 어버이 닷 컴이지 너! 그렇게 어버이가 분명히 머시기 닷 컴일 겁니다, 여러분들. 확실합니다, 이거. 네네네네. 야, 타타리온 이로치는 이거 선 넘었죠. 타타리온 이로치는 선 넘었죠, 여러분들. 네, 예, 예, 예. 아니, 진짜 개빠았다. 타타리온, 타타리온 이로치 진짜 개빠았다. 당근 갈아놓은 거 같이 생기지 않았냐? 오로라벨 없어졌고. 아, 우라오스 아니면 정말 좋은데, 나머지 한 마리가. 우라오스겠죠. 우라오스여야. 무, 무, 무장, 무장잣? 무장잣? 무장잣이요? 이런 건방진 새끼. 나머지 하나 이거 파치레곤이구만. 덤비세요, 무장잣님. 무장잣님께 한 개를 선물하겠습니다. 열탕 백이십이고요. 눈보라 백십이, 열탕이 더 세요, 여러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열탕을, 아니구나. 어, 열탕을 쓰는 게 타당합니다. 열탕. 최강! 타타리 이래서 빠졌잖아. <laughs> 아니, 걔 빠졌잖아. 나 내일 낮방 캘 거야. 마비노기 영전. 한 열두 시나 한 시쯤에 낮방 캘 거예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연격! 이길 가능성이 높아. 예, 에어 슬래시 쳐야 돼요. 스카프일 수 있기 때문에 에어 슬래시 쳐야 돼. 아, 불카모스 내고 싶은데 되게 거슬, 불카모스 완벽하거든요. 이거 내만 하거든요. 좀 우러워서 되게 거슬려. 어, 인텔리레온 낼까? 이렇게 갈까요? 나인테일 인텔리레온에 팔로우 감사합니다. 나머지 한 마리, 음, 뭐, 오롱털 내야겠지. 불비달만 내자, 불비달만 내자. 저주, 멸망의 노래 이런 거. 아, 스카프잖아, 너 이 새끼. 너 스카프니까 손목으로 온 거 아니야. 아, 그냥 낼까 대놓고 오롱털 손목, 어제 계속 이래가지고 오롱털 손목을 냈거든요, 계속. 되게 웃기네, 이 친구들. 네네네네. 대놓고 내는 게 나을 것 같아. 뭐 불안해가지고 냈구만. 뭐 어쩌겠어. 오로라벨 깔고 한 번쯤 피해. <laughs> 어, 뭐냐? 아니네. 아니네요. 오해해서 미안해.
네네. 잘 깔았네. 음... 다이제트? 네네네. 다이제트하고, 어, 다이제트가 백십이고, 여러분들, 그, 성현 다이선더가, 어, 생구네? 명랑이네요. 백구십오니까, 이번에 죽어요, 나인테일이. 안 죽으면 완전 개이득인데, 아, 죽겠지. 아, 싸라기 눈 거슬려. 되게 거슬려요, 싸라기 눈. 좀 고민인데, 이거. 상대방 다맥 뺐으니까, 다맥을 뺄까? 음. 아, 아니다, 아니다. 벽이 있으니까, 벽이 있으니까 상대방 파치고 공격 버틸 수 있죠, 우롱털이. 예, 문포스 치고. 맞으면 좋, 완전 대박이고. 다이썬더, 네네. 모래성이당 더시마사리한테 유리하죠. 유리한 편이죠. 개발하는 건 아니고. 더시마사리 한 방을 못 내니까 더시마사리가 맹독 쓰고 방어 토치카 쓴 다음에 뒤에 있는 포켓몬으로 빼고 이런 식으로 하면 좀 짜증나. 팔로우 감사합니다. 일 대일 대면에선 이기지만. 아, 불비달마였네. 오롱털이, <laughs> 아니, 왜 그래, 진짜. 아, 이거 불비달마였잖아. 아, 오롱털인 줄 알았네. 아, 이러면 다이맥스 할걸. 예. 됐어, 내가 더 빠르니까. 네네네네. 네, 고드름 딸꾹이 해. 네. 잡아, 어, 잡은 거야. 잡은 거예요, 이거. 잡았어요. 네네. 아, 근데 존나 세다. 벽 있는데. 음. 뭐, 상대도 필드가 있습니다만. 눈숭이 감사합니다. 근데 불, 불비달마도 존나 세다. 다이맥스 했는데. 야, 근데 불비달마도 존나 세다. 다이맥스 했는데 파치래건 이 고집이었으면 잡았네. 예, 예, 예. 예, 불비달마도 존나 세네요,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두 놈, 두 놈 다 미친놈들이다. 잠시만, 물리네구나. 뽀록 나오나? 킬가르도! 킬가르도! 어, 충전해. 별로 안 아파, 킬가르도. 아직 벽턴 많이 남아있어, 아주. 단역도 빠졌어, 상대방. 불비달마 샘플이 어떻게 돼요? 블로그로. 블로그에 다 있습니다. 불비달마 도구 뭐였어요? 스카프입니다. 누구 방송 가니까 여비제이랑 통화하면서 알까기던데.
야, 소개를 시켜주고 그런 말을 해. 소개를 시켜주고 니들이, 아니 존나 웃긴 놈들이네 얘들아. 아니 소개를 시켜주고 니들이 나를 까야지. 여자 없다고. 아니 소개도 안 시켜주고 왜 까냐? 얘들아? 존나 어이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킹실드! 완벽해. 야, 안 그래? 내 말이 틀려? 내 말이 틀려요 여러분들 혹시? 응. 한 방 나오냐? 만 기다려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거 다 계산해야 돼. 완벽 모든 거 다 계산해야 돼 이제. 어. 네, 모든 거 다 계산할 거야. 요즘 자꾸 이상해진 놈들이, 이상한 놈들이 많아. 요즘에. 아, 죽어 죽어 죽어. 어, 확실해 확실해. 가자 가자. 저거 진짜, 진짜 내가 딴 건 모르겠는데 저건 삭제해야 돼요. 저거는 밸런스상 삭제해야 돼 저거 얘들아. 아 이거 진짜 저거는 내가 딱에 내가 지징대는 게 아니라 밸런스상 삭제해야 됩니다. 이연 킹실드는, 이연 방어는 뭐 더블도 더블도 마찬가지고 싱글도 마찬가지고 방어는 전략기술인데 전략기술에 운짤 적용하는 거 개해봐요 진짜. 저거 삭제해야 돼 저거는. 어. 저거까지 운빨 게임이야. 뽀록 나잖아 이러면. 우라웠어? 덤벼 이 새끼야. 딱, 딱, 딱 대라 이거. 너 이거 너 죽였다 너. 딱 대라. 자, 우라웠어. 버틸 것 같아 우라웠어? 딱 대, 딱 대, 딱 대, 딱 대. 들어가 임마! 어, 미수 빠져가지고. 반가위면 버틸 것 같습니까 우라우스님? 혹시 버틸 것 같아요? 안 못 버팁니다. 예. 아직 안 쳤어? 빨리, 뭐야, 빨리 안 쳤어요 여러분들? 혹시 시간 끄시나요? 아 저기 혹시 아 우리 친구가 서렌을 치지 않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거다이 저기요. 저 포켓몬은 기술이 킹실드밖에 없나요? 예. 와, 삼십 퍼센트 열매야? 반피 자몽 열매야? 예. 이쯤 되면 스카프 킹실드인데 머리띠 킹실드 아니냐? 구해안경 킹실드 아니야? 구해안경 킹실드 이 정도면? 저격총이 안 되면 권총으로. 예, 저격총이 안 되면 권총이죠 여러분들.
급소 맞아줘. 급소 맞아줘, 인텔리레온. 불쌍하다. 예, 불쌍해. 급소 맞아줘. 어. 아, 맞아줘. 이런 건 임마. 이럴 때, 너 이상할 때 맞더니만, 저, 어, 어제 님피아 하이퍼 보이스는 맞더니만. 네네네네. 오늘 활약 많이 한다, 인텔리레온. 활약 되게 많이 한다, 진짜로. 내일 올라갈 성모 나인테일. 와, 야, 너 파티가 너는, 기, 그, 야, 너는 우라오스가, 그럼 이런, 우라오스 이런 파티도 있네, 누리엘이랑. 또 웃기네, 이거. 어, 이거, 아, 완벽한, 진짜 완벽한 불카모스인데, 루라오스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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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어서, 음, 낼게. 나인테일 불카모스에 인텔리레온 같이 낼게요. 좋아요 눌러야 되는 이유? 내 기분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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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야, 존나 멋, 잠깐만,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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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이호씨 저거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야, 존나 멋있어, 슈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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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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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존나 멋있어, 얘들아. 야, 야, 존나 멋있지 않냐, 내, 진짜로, 얘들아? 와, 씨, 와, 슈벌. 나 알로라 나인테일 대신 쓸 수 있는 포켓몬이요? 오롱털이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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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이로신 저거예요. 다음 이로신 저거입니다, 여러분들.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아, 괜히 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야, 저거야, 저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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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포코일 지금 못 써요. 자포코일 이로치는 하얀색이에요, 여러분들. 참고로. 이거 스카프 같은데, 불카모스 빼고 싶어. 스카프가 너무 스카프 같아요. 너무나. 빼고 싶은데. 아, 일단 무리하지 말까? 깔게요. 아, 아니네. 아, 역시 무리 안 하길 잘했어요. 이로치 자포는 있어요. 그건 가져왔지. 팔로우 감사합니다. 잘했어! 나인테일 잘 죽었어! 아이, 그래야지. 바로바로 죽고 그래야지. 아주 잘했어. 최고의 일 인분이야. 아주 그냥. 절대영도가 최고의 일 인분이고, 최고의 두 번째야. 어, 첫 번째는 절대영도 맞추는 거. 아주 잘했어. 이거 애널라이저 확실하고요. 부양형일 수도 있는 거고. 어... 나비춤. 올라갑니다. 공, 특수공격, 특수방어, 스피드. 러스터 캐논, 안경, 어림, 뱀프너시도 없습니다. 예, 어림 뱀프너시도 없어요. 어, 한 번 더 추고 싶은데, 한 번 더 추고 싶은데, 체력 낭비하지 말고, 그냥 바로 불꽃춤 할게요. 상당히 뺄 수도 있는 거고, 바로 불꽃춤 할게요, 이거. 아, 안 빼네. 한 번 더 할까?
윙윙윙윙! 아, 진짜. 아, 왜 안 올라가? 올라가면 하잖아요. 왜 안 올라가나요? 재미를 보지 못했어요, 여러분들. 음. 아, 우라오스. 네네네네. 우라오스면 기가 드레인을 해야죠. 음, 다이맥스 하면 안 되죠, 여러분들. 네, 기가 드레인 해서 상대방 기피까지 까버리고, 어, 이제 이 다음에, 봐봐, 이러면 이제 풀피가 되지만 딱히 의미 없고요. 수리헌터 날릴 거니까, 수리헌터 확실히 급수라서, 그냥 뭐 다이맥스를 한다고 해서 뭐, 뭐 버틸 수는 있지만, 그 다음 아쿠아제트 좀 힘들어요. 네, 탈 수도 있고요, 이거. 약점보험 딱히 의미 없어. <laughs> 어차피 이번에 죽으니까. 어. 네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는 여러분들 솔직히 두 번 중 한 번이에요. 두 번 중 한 번. 네. 그리고, 나 지금 특공도 상승 안 했고, 네, 이거 뭐 당연히 걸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당연히 이제 상대방, 그 싸라기 눈이 있기 때문에 어차피 상관이 없어요. 딱히 생각해보면 의미가 없네요. 싸라기 눈이 있으니까. 의미가 없는 거고, 전혀. 오케이, 잡았고. 이러면 난 벽이 있는 상태에서, 담역도 있는 상태에서 상대 나머지 포켓몬과 일 대일이야. 암호가오! 야, 암호가오, 아. 음, 암호가오라. 지금, 네 턴, 네 턴이면 암호가오 형태가 뭔지 모르겠는데, 기중인 한번 하자. 기중인하고 상대 다이맥스 하면 해도 안 해도 이득이야, 이러면. 어, 기중인 한번 하고, 이 친구, 다이월 하면 완전 개이득이에요. 다이월 다이제트 하면은 완전 개이득이고, 안 한다고 하더라도, 이번에는 기충인 해주고, 다이제트 반피 까일 테니까, 반피 안 까일 수도 있고, 뭐, 내구에 많이 박은 거면은, 공격이 안 박은 거면, 예, 다이제트 받아주고, 받아주고. 네네네. 아, 그쵸, 그쵸. 저 얼마 안 까이니까, 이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네네. 아직 벽도 많이 남아있어요. 이제 세 턴 남아있어. 많이 남아있어. 내 다이맥스 끝날 때까지는 벽이 남아있는 거야. 이번에 다이제트 또 깝니다. 그럼 내가 더 빨라요. 상대 이 랭크 오르고 내가 일 랭크 올랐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에 다이월 치고 거다이 저격하면 확정이야. 아, 아직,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총, 아직 총 쏘는 거 아니야. 아직 총 안 쏴. 어. 네네. 아, 애초에 내가 더 빠르고, 기본 내가 더 빠르고, 이게 일 랭크, 이 랭크면은, 봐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계산을, 수학을 계산을 해보면, 숫자가 올라갈수록, 그, 뭐야, 배율이 떨어지잖아요. 즉, 백에서 백오십 오른 거, 그리고 이제 뭐, 백에서 이백 오른 거 계산해보면은, 두 배랑 일 점 오 배이기 때문에, 거기다 포켓몬 랭크는, 어, 계속 곱게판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랭크제기 때문에 더더욱 내가 더 빠릅니다. 네, 다이월 한번 치고.
아, 역시 노-, 등수가 높아서 그런지 상당히 빠르네. 네네네. 좋아요. 좋네요. 야, 존나 좋지 않아, 인텔리레온? 인텔리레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지금 당장 채용하세요. 오케이. 대충 여기까지 하고 이제 스토리 방송 좀 하겠습니다. 이 파티는 그 움직임이 똑같아요. 움직임이 항상. 그 이제 오늘 경기 움직임 비슷비슷하잖아요. 나인테일이 선봉으로 나가서 벽을 까시고, 그 다음에 뭐 인텔리레온이나 불카모스가 나가서 rank up 한 다음에 쓸어버리는 거고, 나인테일이 나갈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뭐 핫삼이나 스카프 파치레곤이 의심된다거나 스카프 불비달마가 의심된다거나 그럴 때가 있어. 그럴 때는 기띠 오롱털이 나가는 겁니다. 왜 오롱털을 선택했냐면, 기띠 오롱털이면 예를 들어 상대방이 핫삼이야. 다른 포켓몬이면 빼요, 핫삼이. 근데 오롱털 상대로 핫삼이 절대 빼지 않아. 불꽃펀치로 핫삼 바로 잡으면 나인테일 벽전기가 쉬워, 쉽게 쉬워서 뭐 그런 것도 있고, 얘가 타점이 넓으니까 누리에르도 파워윗, 마릴리도 파워윗, 우라오스도 소울 크래시, 뭐 파치레곤도 소울 크래시 같은 거 견제할 수 있어서 뭐 오롱털을 선택했고요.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되게 간단하기 때문에 방송을 오래 해봐야 똑같은 것만 또 봐. 그러니까 오늘은 포켓몬 랭크 배틀은 여기까지 하고, 네, 깔끔하게 스토리 이어서 하겠습니다.